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오늘 은혜로 함께 하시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음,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십시다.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예배로 드리면서 찬송가 육십팔 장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이 찬양으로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큰 풍랑이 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 재앙이 이집트를 뒤덮을 때 있었던 일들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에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파라오 앞에 가서 이스라엘을 보내라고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이쯤 되면 파라오는요, 모세의 그림자만 봐도 깜짝 놀라고 또 심장이 막 벌렁벌렁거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오늘은 재앙을 경고하기 전에 먼저 전하라고 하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너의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틀 전 월요일에 나눴던 대로요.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신 목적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구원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음을 어, 바로 이 말씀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단번에 파라오의 생명을 빼앗아 가시거나 또는 이집트를 단번에 멸망시키셨다면 한결 쉽고 빠르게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파라오를 살려두시고 열 가지나 되는 재앙을 내리신 이유는요, 십사 절의 말씀처럼 파라오와 이집트인들에게 오직 여호와만이 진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었고요. 십육 절의 말씀처럼 온 세상에 만물의 주인이시며 유일하신 구원자이신 여호와의 이름이 온 천하에 알려지게 하려 하심이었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파라오를 비롯해서 누구든지 여호와를 유일한 하나님으로 믿고 구원을 얻기를 바라셨던 거죠. 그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는 과정을 통해서 여호와를 진짜 하나님으로 믿고 회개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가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또 삼십이 절에서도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악인과 죄인을 심판하시는 분이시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요, 심판이 아니라 구원입니다. 죄인과 악인일지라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달아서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로 죄와 악을 사함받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또 바라시는 거예요.
애초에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구원하신 이유가 뭡니까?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세상의 모든 죄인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항상 잊지 말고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완악한 파라오도 완악함을 버리고 회개함으로써 구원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파라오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무서운 우박 재앙을 파라오에게 예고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집트의 나라가 세워진 이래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무서운 우박 재앙이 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므로 사람을 보내서 들에 있는 사람이나 가축이나 짐승들을 모두 안전하게 대피시키라고 미리 경고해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들은 사람들 중에, 파라오의 신하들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던 사람들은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종들과 가축들을 미리 안전하게 집으로 대피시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신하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채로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 결과 대피하지 않은 사람들의 어, 그런 가축들과 모든 들에 있는 동물들과 나무와 농작물들, 이 모든 것들이 우박으로 인해서 완전히 파괴가 되었다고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을 받아서 하늘을 향해서 지팡이를 높이 쳐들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엄청난 천둥소리와 함께 우박이 이집트 전역에 떨어졌는데요. 우박만 떨어진 게 아니라 불덩이도 함께 떨어졌다고 합니다. 아마도 여기서 말하는 불덩이는 번개가 계속해서 땅으로 내리치는 것을 표현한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로 인해서 들에 있던 모든 것들이 정말 엄청난 우박과 또 번개불들로 인해서 죽고 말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대피한 사람과 가축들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오직 이스라엘의 거주지였던 고센 땅에만 우박이 내리지 않음으로써 이 역시 단순히 천재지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임을 확실히 보여주셨어요. 하늘이 쪼개지고 천둥과 번개가 계속 내리치면서 요란하게 떨어지는 어떤 우박 덩어리들로 인해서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니까요. 파라오가 급히 사람을 보내서 모세와 아론을 오게 했습니다. 그러더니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파라오가 처음으로 자신의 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가 의로우신 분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어, 그리고는 아마도 모세와 아론에게 애원하듯이 부탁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모세는요, 여호와를 향해서 손을 펴면 우박이 그칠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자, 모세가 파라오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것은요, 모세도 어느새 여호와 하나님을 이런 분으로 믿게 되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모세가 처음 파라오 앞에 설 때까지 얼마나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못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파라오 앞에 서면 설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순종할수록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모세가 직접 보게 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세가 확실히 알고 믿게 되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는 이렇게 이어서 말했어요. 삼십 절입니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아, 여러분, 이 또한 이제는요, 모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파라오가 끝까지 완악할 것이라는 것을 그대로 믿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이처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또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운 분인지 하는 것을 몸소 알게 되죠. 머리로만 믿는 게 아니라요, 전인적으로 믿는 사람이 됩니다. 모세는 또다시 우박을 그치게 해주었지만요, 모세의 말대로 파라오와 신하들은 또다시 마음을 완악하게 하면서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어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파라오와 신하들과 이집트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 있도록 확실하고 충분하게 알려주시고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여전히 아직도 믿지 못했다는 거죠. 파라오와 그 신하들과 이집트인들이 특별히 더 악하고 우둔해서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요, 최대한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하려는 악한 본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바로 죄의 본성이죠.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것으로 스스로를 속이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다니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은 별개의 문제죠. 물론 교회는 하나님을 더 잘 알기에 정말 더없이 좋은 환경입니다. 그러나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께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저 교회가 자신을 얼마나 만족시켜 주는지 거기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고, 또는 교회를 다니면서 자신이 얼마나 괜찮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지 여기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을 알려주어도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다른 것에 관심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알려면 자신의 죄로 가려진 상태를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죄를 해결해 주심으로써 죄로 가려져서 알지 못하고 보지 못했던 진실들을 깨달아 알 수 있게 해주셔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또 어떤 분인지를 알기를 너무나도 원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파라오와 신하들처럼 끝까지 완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거부할 것인지, 아니면 모세처럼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볼 것인지 여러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모세처럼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보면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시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모든 것들을 깨닫고 진짜 믿음을 갖게 될 겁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합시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네, 영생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 알아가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을 믿고 아는 것이 영원한 삶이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깊게 묵상하면서 이것이 영원한 삶, 이 노래를 함께 부르도록 합시다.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억지로라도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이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직접 목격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 깊이 알아가고 그래서 굳건한 믿음으로 담대해졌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처음에 모세는 파라오 앞에 서는 것조차 두려워했지만 이제는 정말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파라오 앞에서 당당하게 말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 하나님, 우리도 그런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 깊이 알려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더 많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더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으로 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결코 파라오와 같이 하나님이 아무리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셔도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거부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며 믿음 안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은 믿음을 갖게 하시고 오늘보다 내일 더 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님을 더 많이 더 깊이 알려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함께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이 시간 찾아가 주셔서 성령님으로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십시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더욱 많이 깊이 알아가기를 원한다고 아뢰십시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을 더 많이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을 아는 것 대신에 다른 것으로 대체하면서 자기 만족으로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항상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기를 우리 한마음으로 기도할 수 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어, 담길교회 아동부, 청소년부, 사랑부, 청년부 어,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알게 되어서 어, 믿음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다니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믿어야 된다는 사실, 이 사실을 우리 에, 자녀들이, 에, 우리 다음 세대들이 분명히 깨달아 알고 그래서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하는 교사들에게도 성령의 충만을 주시기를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음, 하나님을 더 알아갑시다. 오 분마다 여러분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 묵상한 말씀을 수시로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리라 믿습니다.